제목: 나의 소원. 나의 아버지 하느님께서 나에게 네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아버지, 제 소원은 남과 북이 한결에 한민족이 되어 남북 평화통일을 이루어 팔천만 평화통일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평화롭게 사랑하며 함박웃음꽃 활짝 피우며 잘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버지, 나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목소리 높여 큰 소리로 대답하겠습니다. 나의 아버지 하느님께서 나에게 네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아버지, 제 소원은 칠십억 전 세계 시민이 활짝 함박웃음꽃 피우고 평화로이 살아가는 새로운 지구촌을 건설하는 것이며 각자의 재능과 능력과 달란트로 서로 봉사하고 나누며 사랑하는 참으로 화평스럽고 아름다운 새로운 세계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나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더욱 목소리 높여 더욱 큰 소리로 대답하겠습니다. 나의 아버지 하느님께서 나에게 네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아버지, 제 소원은 이 지구별이 참 사랑과 참 평화와 참 정의와 참 진리와 참 행복으로 가득 찬 온 우주에서 가장 빛나고 가장 아름다운 별이 되어 온 우주가 이 새로운 지구별을 부러워하고 시세우며 찬미하게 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아버지, 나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제 목청이 쉬워지도록 더욱더 목소리 높여 더욱더 큰 소리로 대답하겠습니다. 작가 가인 성다솜. 감사합니다.